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석구쌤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합격률이 10%에 불과하여 통과를 하는 것이 어려운 것으로 알려진 국가기술자격증인 소방시설관리자 시험. 소방안전 전문 인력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그동안 복잡하고 제한적이었던 응시 자격의 기준이 낮아지게 되면서 해당 시험에 도전할 수 있는 인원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이 2027년부터 대폭 완화가 됨에 따라 가장 현실적으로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변경되는 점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시설관리사 시험의 문제 유형이 이론 중심에서 실무 중심으로 개편이 될 예정인데, 이것은 앞으로 소방시설 관련 정책 방향이 현장 실무 중심의 기술 능력 제고를 통한 점검 품질 향상의 목적을 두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먼저 현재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부터 확인해 볼게요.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은 소방설비기사 취득 후 2년의 실무 경력, 소방설비산업기사 취득 후 3년의 실무 경력, 소방공무원으로서의 5년의 경력, 이공계 분야 최종 학력에 따라 박사는 학위만 있으면 되고 석사는 학위 취득 후 2년의 실무 경력, 학사는 3년의 실무 경력 등 여러 가지 기준 중 하나에 해당한다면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7년 시험부터 적용되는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을 확인해보면 소방설비 기사를 보유하고 있다면 별도의 실무 경력이 없어도 응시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변경이 됐어요. 따라서 소방시설관리사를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국가기술 자격증인 소방설비기사 취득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에 해당하는 소방설비기사 또한 누구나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소방설비기사 응시 자격은 관련 전공으로 4년제 대학교를 졸업 또는 졸업 예정이거나 해당 분야에서 4년의 경력이 있어야 돼요. 만약 학점은행제로 준비를 한다면 106학점을 모으는 것으로 학력과 경력 조건을 갖추지 않고도 동일하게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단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비전공자라면 타전공 과정이라고 하여 총 48학점을 이수하는 것으로 응시 가능한 전공으로 학사 학위를 받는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전문대를 졸업한 학습자라면 106학점을 모아야 되는 것은 맞지만 이전에 다녔던 대학에서 수료한 학점을 가져오는 것이 가능하여 106학점까지 부족한 점수를 채우는 것으로 소방설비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7년부터 변경되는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과 관련하여 소방설비기사를 보유하고 있다면 별도의 경력이 없어도 시험을 볼 수 있게 됐다는 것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변경사항에 대해 자격 문턱을 낮추면서 실무 중심의 인재를 유입하려는 정부의 의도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종 학력에 따라 소방설비기사 응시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빠르게 갖추고 싶은 분이라면 오른쪽 위에 있는 번호 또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과정을 알려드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플TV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석구쌤이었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